네, 안녕하세요. 저는 움직임을 지도하는 움직임 트레이너 전홍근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선 먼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잘 들어보시고 어, 본인의 생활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자, 일을 하는 대한민국 평범한 성인의 이야기입니다.
네.
아침에 눈을 떠서 아침 식사를 의자에 앉아서 합니다. 음. 운전을 하고 회사에 출근을 하고 사무실에 의자에 앉아서 하루
네.
또, 아유.
종일 업무를 봅니다. 그리고 다시 차를 몰고 집으로 돌아와서 바닥에 앉아서 또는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을 보다가
아, 밥 먹.
아니에요. 누워서 봐요.
아, 누워서 보십니까?
예.
누워서 보더라도 몸을 웅크리고
예, 맞아요.
아,
이렇게 티비를 보다가 잠이 들곤 합니다.
아, 네.
예. 많은 분들이 이런 생활 패턴에 익숙해 있고 익숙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이 이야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겠습니까?
참 편치 않은 자세죠.
움직임이 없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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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움직임이 없는 앉은 자세를 많이 취하고 있죠. 예.
앉아 있으니까.
예. 앉아있는 시간이 하루에 이십사 시간 중에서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너무 많어. 아유.
그러면 아무리 바르게 앉아있는다 하더라도 음. 내 엉덩이는 의자나 소파에 짓눌려 있겠죠.
붙어 있죠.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 무거워져.
짓눌려 있는 엉덩이는 그 근육의 기능이 상실되게 됩니다.
일이 떨어져. 네.
저희는 그 근육의 기능이 상실된다기보다 잊어버린다라는 말을 표현을 씁니다.
아, 네.
그래서 그 엉덩이 근육의 기능이 잊어버리는 것을 우리는 엉덩이 기억 상실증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네.
어떻게?
네. 그 엉덩이의 근육이 기능을 쓰는 기능이 상실되고 잊어버리게 되면
미안하다.
어.
그 근육은 퇴화하게 되고
어.
아,
제대로 된 기능을 발휘할 수 없게 되겠죠.
네.
네.
어떻게?
가뜩이나 엉덩이는 둔해요.
어, 맞아.
음. 오래 앉아 있어도 아픈지 몰라요.
아, 그렇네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또 오래 앉아 있게 되고 그러다 보면 결국에 어떻게?
어.
엉덩이가 아픈 게 아니라 허리가 아파요.
아, 그래,
네.
아, 엉덩이는
맞아.
엉덩이는
괜찮은데.
그리고 특히
괜찮은데.
어.
수험생들 엄마들 하는 얘기가 야, 엉덩이가 무거워야지 너 공부
그렇죠.
맞아요.
잘한다 그러거든요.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거라고 말씀을
엉덩이 힘이라
맞아요.
하시죠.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근데 그 엉덩이의 기능이 상실이 된 상태. 그런 상태가 돼버리고 그 기능이 상실이 되면 내 몸 자체는 바르게 쓸 수가 없어요.
아,
아, 중심이.
음. 엉덩이란 거는 내 몸의 중심에 있으면서 허리를 받쳐주고 무릎을 펴주게 하고 바르게
어.
어, 어.
서 있게 하고 걸을 수 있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큰 근육.
정말요?
예, 코어라는 근육의 가장 큰 근육입니다.
어,
그런데 가장 그 큰 근육이 상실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은 어떻게? 가끔씩 여행을 가서 오래 걸을 때 그리고 갑자기 등산을 했어.
어.
스포츠나 레저, 스포츠를 했을 때 갑자기 그 기능이 제대로 살아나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이니까 내 몸이 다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
근데 다칠 때 어디가 다쳐요? 엉덩이가 다치나요?
아니요, 무릎이나 무슨 뭐,
아, 고관, 무릎?
엉덩이는 다치지 않아요.
고관절.
그렇죠?
무릎, 허리
발목,
아, 발목.
뭐, 어.
무릎, 고관절,
어.
고관절.
크게는 허리까지
허리까지.
네.
이렇게 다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어우 나 아파요, 아파요 하고 음. 오신다는 거죠. 그럼 치료를 받을 때 아픈 부위를 치료받고, 근데 엉덩이의 기능 자체는 크게 관여를 받지 못하는 어. 경우가 많습니다. 엉덩이라는 근육 자체뿐만 아니라 사람 몸의 근육은 여러 가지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 그 기능 중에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근육의 기능은 힘을 쓰는 근육, 음. 몸을 움직이는 근육, 기능 이것만 생각하시는데 사람 몸의 기능의, 근육의 기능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고유 감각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예, 고유 감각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눈을 감고도 내 손이 내 몸의 상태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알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럼 좀 더 쉽게 여러분이 한번 고유 감각 기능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손가락을 하나, 오른손 엄지, 검지 손가락을 딱 세워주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본인의 코끝에 손끝을 살짝 대보세요. 안 보이는데도 다 할 수 있죠?
네.
네. 오른쪽 눈썹에 손을 대보세요. 오른쪽 눈썹. 헷갈리기 시작하죠? 네. 자, 턱에 손을 대보세요. 왼손에 엄지손가락을 터치해보세요. 눈을 감고. 네. 맞습니다. <laughs> 자, 눈 뜨시고요.
요거부터 좀 어려워지네요.
맞아. 네, 점점 어려워지죠?
네.
네. 내 몸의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어려워져요. 네. 그래서 내가 눈을 감았는데도 눈을 감고 다 터치할 수가 있죠. 음, 보지 않았는데도.
네.
이게 고유 감각이라는 겁니다.
아.
근데 근육이 기능이 떨어지고 근육의 힘이 떨어지면 나이가 들수록 그 고유 감각 또한 떨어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내 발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그걸 몰라서 발에 걸리거나 넘어지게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되는 것이죠.
맞아. 아,
맞아요.
네.
아.
가끔씩 나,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본인 발에 본인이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죠.
헛디뎠다 그러시고, 예.
문턱이 요만큼 있는데 내가 볼 땐 발을 들었는데 안 든 거야.
그래, 걸렸어.
맞아.
그래서 발끝이 딱 하고 넘어지고.
제가 그거 합니다.
네.
<laughs> 자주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네. 등산을 하거나 이럴 때 돌풀에 걸려 넘어진다든지.
아이고야.
그렇죠. 외국 유럽을 갔는데 돌이 막 울퉁불퉁한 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툭 걸려서 넘어서 여행 갔다 왔는데 즐겁지 못하게 오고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근육의 기능들이 하나하나 잘 살 수 있도록 항상 엉덩이의 근육 자체가 오래 눌려있지 않게 자주 일어서셔야 돼요.
아. 어.
자주 일어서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 어떻게 서야 될지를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엉덩이
네, 네.
네.
신경을 안 써.
저희도 일어서서 진행을 할까 봐요.
아, 이거 그러면 너무 아름답죠?
너무 앉아 있었어요, 오늘.
네. <laughs> 네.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바르게 일어서는 방법에 대해서 것들을 정확히
네.
음.
알고
아.
네네.
그 움직임 상태에서 걸음에 대한 부분까지도 이동시킬 수 있는 부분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건데, 그 전에 선생님들께서 안강 선생님과 유 선생님께서 많은 좋은 시범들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안 좋은 걷기에 대한 예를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엉덩이의 근육 기능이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걷게 되냐면, 마차 아시죠?
네.
말이 끄는 마차가 어떻게 해요? 앞에서 마차를 끌고 가죠.
그쵸.
그거를 전륜구조라고 그래요.
그렇죠.
전륜구조처럼 내 발이 엉덩이를 앞으로 해서 끌고 가요. 음. 또는 엉덩이 근육의 힘이 약하면 몸의 중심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걸어요. 음.
아.
음.
아, 이제 웃을 수가 없어요.
네, 가슴이 아픕니다.
가슴이 아파져요.
엉덩이도 아픕니다, 이제. 자, 그리고 엉덩이 기능이 좋다면 어떻게 걷느냐? 아까 시범 보여드린 것처럼 엉덩이 힘을 바짝 주고 어. 무게중심을 스포츠카처럼 뒷바퀴가 굴러요. 아. 후륜 구조로 앞으로 쫙쫙 치고 나가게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후륜 구조로 걷게 됩니다.
아니, 조금 조금 전 한 번만 더.
한 번, 한 번만 더. 예, 예.
네.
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까요?
어우, 무척 멋있어 보이시는데요?
너무 좋아 보여. 멋있어요.
엉덩이를 바짝 조이고 가슴을 딱 세운 상태, 중심을 앞으로 쏠려서 하나, 둘, 셋.
와.
모델
이런 식으로, 예,
아니, 걸음걸이로 이렇게
같아요.
네.
사람이 바꿔 보이나.
예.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야.
이런 식으로 걸음을 걸을 수 있어야 됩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전륜 구조로 걸어요. 마치 찰리 채플린 아시죠? 네. 찰리 채플린이 발을 벌려서 발을 앞에서 끌고 가는 모습들 있죠?
아니요, 반대로 약간 이렇게 앞으로 수그려가지고 걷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네.
목이 빠지면서.
네, 목이 빠지면서, 근데 목이 빠진 분들은 다 등까지 같이 굽으면서 빠져버리죠.
등 굽었어요. 예.
네. 그러다 보면 무릎에 무리가 올 수도 있고 골반에 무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많은 부분들에서 이 걸음걸이를 많이 배워하고, 배우고 싶어 하시고 음. 그러기 위해 가장 기본이 엉덩이 근육을 살려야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시간을 내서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면 좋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동하시거나 집에서 지금 티비를 보시면서도 따라할 수 있는 음. 어, 기본적인 운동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자, 일명 오뚜기서기입니다.
에?
오뚜기서기.
네.
네, 예. 기울여서기 또는 오뚜기서기라고 하는데요.
좀 자빠지지.
네, 사람의 몸에 진자는 원래 진자는 위가 고정되고 아래가 움직이잖아요. 근데 사람은 아래가 고정되고 위가 움직일 수 있는 구조로 움직임을 할 수 있게 오뚜기처럼 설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네요. 예, 예.
발은요, 생각보다 어깨보다 조금 좁게 서주시고요. 먼저 무릎을 곧게 펴셔야 합니다. 곧게 펴시고 그다음에 엉덩이를 싹 끌어 당기셔야 돼요. 당기고 그다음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리세요. 그리고 어깨를 돌려서 뒤로 싹 내려서 손바닥이 앞을 볼 수 있게끔 놔주시면 좋고요. 이 상태에서 보세요. 자, 몸을 앞으로 기웁니다.
네. 자, 이 상태가 아니라 몸을 전체적으로 약간 앞으로 기울듯이.
아.
우리 장미연 쌤 한번 일어나서
네.
아니야, 너 못해, 못해, 못해.
해보실까요?
너 해봐, 너.
아니, 이게 아무나 되는 것 같지는
아, 너 해봐.
네.
않은데요?
너 해봐, 너 해봐.
예. 김정현 씨.
발목의 유연성도 좋아야 되고 엉덩이 힘도 좋아야 되고 여러 가지가 좋아야 되지만 그중에 가장 큰 엉덩이 근육에 대한 부분이 좋으셔야 돼요.
나가, 나가.
선 상태에서 등을 가볍게 조이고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당긴 상태로 앞으로 기울게. 앞으로 살짝 기울도록. 그렇죠. 예. 마치 마이클 잭슨처럼.
뒤꿈치 들면 안 돼. 지, 뒤꿈치 들면 안 돼.
네, 마이클 잭슨이 춤추는 것처럼 또는 카이보, 카우보이들이 총잡이에 총을 빼기 직전의 자세처럼 헌병대들이 앞에서 판문점에 딱 서 있는 자세 보셨나요?
뒤꿈치를 붙여야 된대. 선생님 붙였잖아.
음, 그 자세처럼 이렇게 몸을 서 있는 자세를
아,
근데 이게 각도가 클수록 좋은가요?
어머, 어떻게 그렇게 일어나.
어, 각도는 제한이 있어요. 하지만 각도가 큰 상태에서 버틸 수 있다면 엉덩이뿐만 아니라 허리까지도 다 좋은
힘이 좋은 거.
이게 운동이 되네요.
그는 네, 이
근데 어,
네,
자체만으로.
엉덩이를 조이니까 여기 이
잠깐 했는데도.
맞습니다.
허벅지도 딱 근육이 뭉쳐지는 듯한?
네, 맞습니다.
오.
허벅지, 엉덩이, 그리고 예,
어.
아,
예.
이게 쉽지 않군요.
맞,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작들을 시간을 내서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횡단보도에 초록색 불을 기다릴 때,
서 있을 때.
예.
또 버스나 지하철에 서서 손잡이를 잡고 난간을 잡고 기대면서 나 한 정거장까지는 잡고 있어야지, 한 정거장까지는 서 있어야지, 이런 부분을 해서 계속 엉덩이 힘을 조이면서 가는 운동을 생활 속에서 꾸준히 하시면
그 지하철에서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아,
아니죠. 오,
보이지
지금은 네.
아니 아니 오뚜기 자세 하고 있으면 아침마당
않아요.
아,
봤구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네. 서로 눈빛으로 인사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예.
네. 그래, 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들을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끌어낼 수 있도록 아. 여러분이 바로 일어나서 엉덩이를 조이고 오뚜기 서기를 해보세요.
네.
네. 근데 여러분들의 이 근육에 대한 기능 자체들이 이것만으로 많이 강화가 되면 굉장히 좋겠지만 시간을 내서도 꼭 했을 때 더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음.
예. 많은 분들한테 이 자세를 알려드리면 처음에 엉덩이 조이는 게 안 되세요. 다 앞으로 꼬꾸라지고. 그러니까. 그러면 시간을 내서라도 엉덩이를 강화시킬 수 있는 별도의 운동을
네,
뭐, 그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주시죠.
뭐예요?
네, 그럼 매트랑 이렇게 한번 놔주시겠습니까? 네. 네.
집에서, 뭐 안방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네, 집에서. 안방에서도 하실 수 있는 운동이고요. 어,
돈 들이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우리 장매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한번 같이 도와드리시죠.
언니, 누님, 누님. <laughs>
네, 아, 누님께서 스물두 살. 네, 네.
누워요?
네, 일단은 머리를 이쪽으로 놓고 한번 누워주시기 바랍니다.
아, 죄송합니다, 누워서.
네. 네, 천천히 머리 대고 누우시고요. 네, 그런 상태에서 무릎을 먼저 접으세요.
네.
음, 사람의 걸음은 외발서기의 반복이라고 해요.
두 발로 콩콩 뛰어다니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하던 두 발을 동시에 하는 운동보다 한 발씩 별도로 하는 운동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시고 한쪽 무릎을 양손 무릎 뒤에 잡아주세요.
네.
네. 유연하신 분들은 앞쪽을 잡아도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밑받침에 있는 발의 발목을 몸쪽으로 당기셔야 돼요.
아.
뒤꿈치를 누르시고 자,
장미아 씨 괜찮으세요?
그냥 아직까진 괜찮은데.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빠른 속도보다는 조금 더 정확한 동작으로 엉덩이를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 상태로 오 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이게 되나요?
이런 식으로. 네.
아, 사람 살려.
자, 그러면 반대쪽도 한번 해야겠죠? 네, 좋고 발목을 당기시고. 자, 그 상태에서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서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single leg bridge라는 동작입니다.
나 이거는 되는데.
네, 이 동작도 너무 좋은데 말씀드렸지만 걸음은 외발서기의
네.
네, 그렇죠.
반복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발씩 한 발씩 하시는 운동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한 발씩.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어, 발목을 당기는 걸 까먹으셨어요.
예. 당기고.
네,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아유, 박수 좀 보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네, 셋, 으, 자, 네.
애쓰셨습니다. 아이고, 이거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신난다.
네, 잘하셨습니다.
네.
어, 조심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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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는 의자를 활용할 수 있는 운동인가요?
이런 식으로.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어,
제가 하겠습니다.
아가, 네가 해라.
네.
한 살 애기가 하겠습니다. 네.
엉덩이를 강화시켰다면 이거와 함께 엉덩이와 함께 허벅지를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
근데 말씀드렸지만 외발서기, 그죠? 자, 앉으시고, 네, 걸음은 어떻게 해요? 외발서기의 반복이기 때문에 한 발씩 운동을 합니다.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오른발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그다음에 이 앉는 의자는요, 끝에 앉으셔야 돼요.
아,
자, 조금 더
아, 끝에 엉덩이
앞쪽으로 살짝
끝으로 걸쳐
걸치고.
걸쳐요?
앉으시고, 네, 손 앞으로 나란히 오른발을 먼저 뻗어주시고요. 처음 하시는 거니까 제가 좀 도와드릴 거예요. 네. 손을 여기 살짝 누르시면서, 자, 그 상태로 중심을 앞으로 숙여서 한 번에 둘, 셋, 의자 일어나세요.
자, 힘들어.
자, 이렇게 앉을 때도 한 발로 으, 자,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어.
와.
자, 반대발도 해야겠죠? 자, 자, 이번에는 손을 잡지 않고 한번 해보실게요.
이게 보는 건 쉬운데 하긴 되게 힘들어요.
자, 네, 하나, 둘, 셋.
이렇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자, 다시 앉으세요.
아, 이게 안 되는군요.
빨개졌어. 오.
이- 일어설 때도 다리가 수직으로 펼쳐져 있어야 되나요?
네, 좋습니다. 네, 수직으로 다리를 펴면 허벅지 힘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옵니다. 예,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
아,
뻗고 있는 다리.
지금 당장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쉬워 보이지만 저희가 아까 해봤는데 안 돼요.
예.
네.
굉장히
근데
네.
어렵습니다.
엉덩이에 힘을 딱 조이고 하니까 일어서지네요.
예.
맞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더워라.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땀 나는데.
네, 좋습니다. 전홍근 트레이너의 명강의.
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동안 엉덩이를 너무 무시했구나 하는 생각이
그래, 맞아.
네.
드네요. 제가 제 엉덩이를 직접 본 적이 없어서 이게 엉덩이를 그냥 방석으로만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맞아. 너무 무시했어.
그러니까요. 기억 상실증이 <laughs> 걸려
좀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 네.
맞아.
있었네요.
앞으로 엉덩이를 아끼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질문 많이 주셨습니다.
네. 네.
밝은 아침 햇살님께서요. 저희 어머니는 주로 바닥에 앉아서 일을 하시는 편인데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고관절과 무릎 이런 데서 뚝뚝 소리가 나면서 아파하세요.
예.
찜질도 해보고 파스도 붙여봤지만 통증은 가라앉지가 않고 있는데 소리도 계속 나고요. 이를 예방할 수 있는 운동법이 있나요? 하셨네요.
네, 뭐 너무나 많은 운동이 있지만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장요근이라는 근육 자체가 일단은 얘기가 되는데요. 오래 앉아 있으면 엉덩이도 물론 문제가 생기지만 앞쪽에 또 앞쪽에 있는 근육도 짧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앞쪽의 근육 자체가 일어날 때 펴지지 않게 되기 때문에 아. 이 부분 자체가 소리가 나고 골반이 아. 틀어질 수가 있는 확률이 커지는 거죠. 아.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저희가 많이 드리는 기본 운동은요. 한 발을 멀리 뻗어서 무릎을 살짝 굽히듯이 이렇게 천천히 몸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네.
아,
일단 우선은 하셔야 됩니다.
그거 그게 런지의 초반 동작 아닌가요?
네, 런지라는 동작이 될 수 있는데 이거는 스트레칭의 목적으로.
네. 아.
어씨.
네, 다리 힘을 기르는 것도 있지만 이 앞쪽에 있는 뒤로 뻗어진 다리 쪽에 앞쪽에 있는 근육, 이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근육을 스트레칭 시켜줄 수 있는 부분들을 진행을 먼저 하시는 거죠. 어떻게? 충분히 늘어날 수 있는 시간만큼 최소 이십 초 이상 해주시고 그 힘이 좋아지시고 유연해지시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일어나면서 허벅지 힘을 잡는 거.
일어나.
어허.
네.
나이 많은 어르신들에게도 부담이 안 될까요?
네, 어르신들은 이 부분 자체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 무릎 밑에 소파를 놓거나 의자에 놓고 그 동작을 조금씩만
아, 네.
조금 푹신한 곳에서.
움직일 수 있게끔 조절을 무릎 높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보호님께서 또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아, 이 질문을 제가 어떻게 읽을 수 있을지.
왜요, 왜요?
운동하다가 쉴 때 바로 앉아서 쉬면 엉덩이가 푹 퍼진다는 아, 그런 얘기를
네. 네.
아,
들으셨대요.
네.
이게 괜찮을지.
뭐, 아, 그래서 앉지 말라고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네.
근육 자체가 운동을 통해서 활성화가 돼 있는 상태에서 내가 그 부분 자체에 대한 가볍게 앉아있는 동작들이 이렇게 들어가려면 오히려 근육 자체가 긴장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앉아있는 상태가 버리면 오히려 더 그 긴장감이 유, 오래 유지돼 버려요. 음. 근육이란 걸 다 늘어난다고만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더 짧아지면서 긴장될 수가 있거든요. 너무 과한 긴장이 생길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음. 항상 운동 중 휴식 기간에는요, 가볍게 몸을 움직이면서 아. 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 덕분에 엉덩이 얘기 마음껏 했습니다.
네.
네, 자, 트레이너, 움직임 트레이너시죠? 전홍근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